암모의 워터 스프레이. 목마른 친구. 촤촤, 아우 잘 잤다. 음, 학교에 빨리 가야겠다. 촤촤, 쌀탁 아직도 자고 있잖아. 일어나 쌀탁, 학교 늦겠어. 쌀타 쌀타. 암모, 드디어 육지를 구경하게 되는군. 티라트라, 어? 이 끈끈한 액체 같은 건 뭐지, 티라트라? 암모, 누가 나 불렀니? 티라트라, 처음 보는 친구인데. 티라트라, 오, 그래도 지각은 안 했다. 근데 넌 왜 이렇게 느리니? <laughs> 타이니소어 친구들 안녕, 반가워요. 오늘 새로운 친구가 또 왔습니다. 암모, 어서 들어오렴. 내 이름은 우한 공포백작 암모. 그 그래 암모야, 정말 잘 왔어. 왜 이렇게 교실 분위기가 썰렁하지? 음, 티라노 옆에 남은 자리 앉으렴. 카르카르도, 티라노 쟤 좀 분위기가 이상하지 않니? 차차, 그러게 뭔가 으스스하기도 하고. 어, 거기 둘 수업 시간에 떠들면 안 돼요. 오늘은 새로운 친구가 왔으니까 어, 암모, 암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암모. 암모는 엄청 이동 속도가 느려요. 거북이보다 느릴걸? <laughs> 어, 어쨌든 어, 암모 타이니소어의 스킬은 워터 스프레이.
Fade Away, Poison 톡톡, Nightmare. 이렇게 네 가지 스킬을 갖고 있어요. 정말 신기한 친구죠? 하하, 여러분.
여러분도 새로운 암모랑 친하게 지내라고요.
촤촤. 선생님, 저 목말라요. 물 좀 마시고 와도 돼요? 워터 스프레이. 촤촤, 뭐라고? 으아, 티라촤, 이게 뭐 하는 거야? 그만, 그만! 촤촤, 어, 물 고마워, 암모. 어, 암모 정말 친절하구나. 어쨌든 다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타이니소어들은 기술을 시작 발표 어, 기술을.
카르카르도. 선생님, 너무 교실이 더워요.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. 내가 도와줄게. 워터 스프레이. 카르도, 어, 뭐 하는 거야? 으, 으. 어, 친구들 지금 수업 시간에 뭐 하는 거예요? 그만, 그만. 카르카르도, 화가 난다, 화가 난다. 으, 으. 어우, 친구들 정말 수업은 더 못할 것 같아요. 오늘도 여기서 끝! 집에 조심히 가요. 살타, 살타. 그래도 교실은 정리하고 가야지. 살타. 짜짜. 암모는 조금 뭔가 무서운 것 같아. 짜짜. 우리 빨리 집에 가자. 살타, 살타. 빨리 가자. 암모야, 수업 끝났니?
Help!
안녕, 내 이름은 돈클레오스테우스. 물고기라고 생각하면 돼. <laughs> 암모, 집에 가자. 촤촤. 암모는 친구도 엄청 무섭게 생겼다. 아유. 공룡메카드 좋아하는 친구들이면 구독, 그리고 다른 영상도 같이 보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